안녕하세요. 장샘의 스마트폰 활용입니다. 패스트푸드점에서 햄버거 사먹기 어렵다고 하시는 시니어분들을 위해 이번 영상에서는 키오스크, 즉 무인 단말기를 쉽게 사용하는 방법을 가르쳐 드립니다. 코로나십구 확산 후에 비대면 주문 문화가 퍼지면서 키오스크 설치가 크게 늘어났습니다. 키오스크는 스크린 터치 방식의 무인 주문 판매기로 패스트푸드점, 카페, 극장, 고속버스, 병원, 기차, 공항 등의 빠른 속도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키오스크는 점주 입장에서는 인건비를 줄이면서 비대면 할 수 있고 고객 입장에서는 빠르고 편리하게 주문할 수 있어서 급속도로 확산되었지만 디지털에 익숙하지 않은 고령층 고객들은 키오스크 사용법이 어려워 소외되고 있습니다. 서울시민 디지털 역량 실태조사 보고서에 따르면 고령층에서 키오스크, 큐알코드, 배달앱 등 디지털 기기나 서비스 이용에 어려움을 겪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서울시민 오십오 세 미만은 대부분 키오스크를 이용해본 반면 오십오 세 이상 고령층은 사십오 점 팔 퍼센트로 절반도 미치지 못했습니다. 고령층의 연령에 따라 키오스크 이용 격차가 커서 특히 칠십오 세 이상은 십삼 점 팔 퍼센트만 이용해봤다고 답했습니다. 칠십오 세 이상 고령층이 이용하기 어려운 키오스크는 패스트푸드점, 카페, 음식점 순으로 꼽았습니다. 고령층이 키오스크를 사용하지 않는 이유로는 사용 방법을 모르거나 어려워서가 일 위고 필요 없어서 뒷사람 눈치가 보여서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키오스크를 익숙하게 다루기 위해서는 패스트푸드점 현장에 가서 실제로 해보는 것이 가장 좋지만 여의치 않기 때문에 키오스크 교육용 또는 체험용으로 나온 앱을 활용해서 키오스크 화면과 친숙해지는 것이 필요합니다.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키오스크를 검색하면 관련된 여러 가지 앱들이 나오는데 그 중에서 케이티 키오스크 교육용 앱과 서초구 키오스크 교육용 앱을 다운받아 설치하고 패스트푸드 키오스크부터 실행해 보겠습니다. 패스트푸드를 선택하면 첫 화면에는 보통 홍보하고 싶은 신상 햄버거 등 음식 사진이 있습니다. 현장은 업체에 따라 멤버십 회원번호나 큐알코드 인증 안내가 나오기도 합니다. 화면을 터치해 주세요. 안내한 대로 화면을 터치합니다. 식사하실 장소를 선택해 주세요. 안내한 대로 매장에서 식사와 테이크아웃 중 하나를 선택합니다. 저는 포장해서 가지고 가기 위해 테이크아웃을 터치했습니다.
이제 주문할 메뉴 화면이 열리는데 패스트푸드에 처음 가시는 분이라면 이 화면을 보시고 좀 당황하게 됩니다. 어르신들이 평소 드시는 익숙한 음식들이 아니고 좀 생소하고 종류도 많아서 무엇을 눌러야 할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이런 메뉴들을 볼 때는 메뉴에 있는 메뉴부터 보세요. 대개 추천 상품, 단품, 세트, 음료, 사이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추천 상품은 주로 행사 상품이나 신상 햄버거 세트가 많고 한 세트 기본 구성은 햄버거와 감자튀김, 콜라입니다. 햄버거를 선택하는 기준은 우선 주재료인 고기, 치킨, 새우로 구분해 보시고 부재료와 가격도 확인하면서 선택하세요. 메뉴가 익숙해질 때까지는 몬스터, 스테커, 맥크리스피 같은 어려운 메뉴보다 쉬운 메뉴를 선택하시면 어렵지 않습니다. 저는 세트 중에서 통새우버거 세트를 터치해서 선택했습니다. 선택한 다음 맨 아래 칸을 보면 주문 내역이 있습니다. 메뉴가 맞는지 확인하고 장바구니 추가를 누릅니다. 장바구니를 누르면 사이드 메뉴와 음료를 선택해 주세요. 안내한 대로 여기서 세트의 구성 메뉴를 바꿀 수 있습니다. 저는 메뉴를 바꾸지 않고 기본 구성 그대로 합니다. 주문이 끝났으니 결제를 해야겠죠? 결제하기를 누르면 주문을 확인하세요 라고 안내합니다. 장바구니에 무엇을 담았는지 또는 잘못된 주문이 있는지 주문을 한 번 더 확인합니다. 메뉴 선택이 잘못되었거나 마음이 바뀌었다면 당황하지 마시고 아래쪽에 있는 이전 버튼을 눌러서 다시 주문하시면 됩니다. 메뉴를 바꾸신 후에 주문을 한 번 더 확인하시고 문제가 없다면 결제하기를 누릅니다. 패스트푸드점의 키오스크는 현금 결제는 안되고 카드 결제만 가능합니다. 하지만 현금만 갖고 계신다면 카운터에서 직접 주문하시면 됩니다. 카드 결제를 하려면 카드만 꽂으면 되지만 포인트가 있으면 먼저 포인트 카드를 넣으라고 합니다. 적립하실 포인트가 있으시면 카드를 넣어주세요. 안내대로 포인트 카드가 있으시면 카드 투입구에 넣어서 적립하시고 없으시면 결제하기를 누르고 넘어갑니다. 화면 아래쪽에 있는 카드 투입구에 카드를 넣고 결제가 진행되는 동안 카드를 잠시 꽂은 채로 둡니다. 결제가 끝나면 영수증 출구에서 영수증이 쭉쭉 나옵니다. 영수증이 완전히 나오면 빼시고 영수증을 보시면 주문 번호가 있습니다. 이 번호는 카운터 쪽에 있는 번호 화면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방금 주문했기 때문에 제품을 준비 중입니다 라는 칸에 내 번호가 있습니다. 준비가 완료되면 주문하신 제품이 나왔습니다 칸으로 번호가 이동합니다. 이때 카운터에 가서 영수증을 보여주시고 포장한 햄버거 세트를 받으시면 됩니다. 서초구 키오스크 교육용 앱에서는 주민센터의 무인 민원 서류 발급과 병원 접수와 수납 그리고 기차표 예매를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키오스크 체험교육에서 무인민원 발급기를 터치한 다음 가족관계 증명서를 선택합니다. 발급 안내 사항을 보시고 발급 업무를 계속하시려면 확인을 누릅니다. 주민등록번호를 입력한 후 확인을 눌러주세요. 아래에 있는 지문인식 버튼에 손가락을 대어주시고 본인 확인이 끝날 때까지 손가락을 떼지 마세요. 일반 증명서와 상세 증명서 중 선택하세요. 안내 문구를 참고하신 후 확인을 누릅니다. 주민등록번호 뒷자리 포함 여부를 선택합니다. 발급 부수를 입력하신 후 확인을 누르세요. 수수료를 투입한 후에 확인을 누릅니다. 가족관계 증명서 발급이 완료되었습니다. 출구에서 증명서를 수납하세요. 키오스크에서 병원을 터치하고 병원 방문 시 필수 절차인 접수와 수납을 해봅니다. 먼저 접수하기를 누릅니다. 개인정보 수집 동의에 체크하신 후 진료카드 번호 또는 주민등록번호를 입력하고 확인을 누릅니다. 진료 과목을 선택하고 접수가 완료되면 접수증 출력을 누르세요. 수납 및 처방전 발행을 하려면 진료카드 번호 또는 주민등록번호를 입력하고 확인을 누릅니다. 수납 여부 선택을 체크한 후 아래에 있는 일시불 버튼을 누릅니다. 카드 방향은 아이씨칩이 위로 향하도록 하여 투입구에 넣으시고 결제하기를 누릅니다. 결제가 완료되면 영수증이 출력됩니다. 키오스크에서 케이티엑스를 터치하고 기차표 예매를 해봅니다. 화면을 터치하세요. 신용카드 전용 승차권 자동 발매기입니다. 확인을 누르세요. 출발역과 도착역을 선택한 후에 확인을 누릅니다.
출발일을 터치하고 출발 날짜와 시각을 선택하고 확인을 누르세요. 승객 연령과 좌석수를 터치합니다. 어른, 어린이 경로 중 선택한 후에 확인을 누릅니다. 열차 조회하기를 누릅니다. 열차칸 이름, 일반실, 특실, 자유석 중 선택하고 좌석 선택을 누릅니다. 구매하실 좌석을 선택하신 후에 선택 완료를 누릅니다. 합계 금액을 확인한 후에 결제하기를 누릅니다. 결제하실 신용카드 종류를 선택합니다. 카드 방향을 확인하여 카드를 투입한 후에 결제 시작을 누릅니다. 결제 완료를 누릅니다. 결제하신 카드를 제거하신 후 승차권 인쇄를 누릅니다. 승차권이 발권됩니다. 키오스크 교육용 앱으로 간접 체험해 보시고 키오스크가 있는 현장에도 가끔 가셔서 키오스크를 실행해 보시면 긴장도 안되고 편안하게 주문하실 수 있습니다. 키오스크를 이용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로 질문하시면 답변해 드립니다. 감사합니다.